자, 이제 3단계입니다. 머신러닝포키즈 사이트에 선생님 계정으로 가입을 하고요. 가입을 하게 되는데요. 3단계에서는 이렇게 뭐 이런 과정이 필요한데요. 자, 새로운 탭 구글에서 Machine Learning for Kids라고 검색을 하거나 또는 요 링크를 클릭하면 바로 접속이 됩니다. 저는 검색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새로운 탭을 연 다음에 Machine Learning for Kids라고 검색을 하면 첫 번째 검색 결과에 machinelearningforkids.co.uk라고 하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에 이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공지능 게임을 만들어 봐요 라고 되어 있네요. 이 상태에서 이제 상단에 로그인 클릭해 주면 되고요. 처음인가요 해서 계정 만들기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아, 이때 뒤로 잠깐 가면 우리 친구들이랑 아주 간단하게 할 때는 여기 등록 건너뛰기가 있어요. 근데 얘는 저장이 안 됩니다. 그래서 딱 아주 짧게 그냥 체험만 할 거면 지금 실행해 보기만 해도 괜찮습니다. 처음인가에서 계정 만들기 클릭해 주고요. 계정은 교사 혹은 코딩클럽의 리더 선택해 주셔야 돼요. 지금 선생님 계정 만드는 거니까요. 클릭해 주시고 등록되지 않는 교실 계정 만들기 클릭해 주면 됩니다. 관리되는 교실 계정은 따로 이제 뭐 그쪽 이제 여기 영국이랑 협의를 해서 만드는 거니까요. 이메일 보내기라서 이게 아니라 바로 계정 만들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Username은 선생님 계정의 이름인데요. 중복되지 않게 아이디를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헬로소프트 20으로 할게요. 자, 헬로소프트 코딩. 자, 이때 이메일 주소도 이메일 인증을 하기 때문에 좀 중요합니다. Intended use는 이제 사용하는 그 목적인데 필수값은 아니에요. 약관 동의 해주시고요. 그 다음 밑에 Create Class Account 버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만들어지는데 이때 주의해야 될 게 비밀번호 입력하는 창이 없죠. 얘네들은 이 사이트는 특이하게 비밀번호를 그냥 강제로 할당해 버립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나중에 비밀번호 변경하는 메뉴에서 이걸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이메일 인증을 이메일을 보냈다니까요. 저희 여기 기입했던 저기 메일함으로 가서 이메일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제 Gmail에 가니까 여기 나와 있네요. 머신러닝에서 보내준 Verify Your Email이라고 하는 메일이 하나 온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Confirm My Account라고 하는 링크를 클릭해 주면 바로 이메일이 인증됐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나올 것 같은데요. 볼게요.
네, 이렇게 has been verified 해서 인증이 됐다는 메시지가 나오게 되죠. 자, 저는 지금 Gmail이 좀 다른 거라 돼 있어서 이렇게 넣어서 들어갔고요. 그러면 인증까지 됐으니까 바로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자, 이미 등록이 돼 있나 해서 로그인 클릭해 주고요. 아이디하고 비번인데 여기에서 저희가 비번은 강제로 할당된 거라 제가 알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이 상태에서 바로 비밀번호 재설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로그인 버튼 아래에 아이디나 비밀번호 잊어버렸나요? 클릭하고요. 교사 혹은 코딩클럽의 리더 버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제 계정 아이디를 다시 한번 더 입력을 할게요. 이렇게 해서 비밀번호를 재설정해줘야 내가 원하는 그런 비밀번호를 고를 수가 있어요. 자, 다시 받은 메일함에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아직 안 왔나요? 이메일 변경 메일이 와야 되는데요. 원래는 바로 오는데 아마 제가 아까 전에 이메일 주소를 잘못 입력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늦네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 번만 볼게요. 비밀번호 잊어버렸다고 하고요. 아이디 다시 한번 적겠습니다. 제대로 헬로소프트 코딩. 네, send mail 다시 눌러볼게요. 그리고 나서 Gmail에 다시 받은 편지함에 들어와 보도록 할게요. 네, 들어와 있네요. 아까 제가 입력을 잘못했나 봐요. 자, Reset Your Password라고 하는 이메일이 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선택해주고 Clicking here이라고 하는 링크를 클릭해주면 패스워드 재설정 팝업창이 나타나요. 새로운 비밀번호를 내 마음대로 결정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비밀번호까지 재설정이 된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 다시 로그인 해볼게요. 상단에 로그인을 클릭해 주고요. 다시 뒤로 와야 되네요. 자, 이번에는 진짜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방금 가입했던 아이디도 괜찮고요. 또는 아이디가 기억이 안 나면 우리 그 가입했던 이메일 주소로도 로그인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메일로 갈게요. 자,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로그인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로그인이 됐죠? 그리고 선생님 계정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선생님 메뉴에서 뭔가 세팅을 더 해줘야 되는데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